자, 오늘은 F. 스콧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한 남자가 오직 한 여자만을 위해 쌓아 올린 이 거대한 환상의 성, 그 화려한 파티의 이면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이야기의 시작, 그 유명한 첫 문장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이 소설의 안내자 닉 캐러웨이가 아버지에게 들었다는 이 조언으로 모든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어질 때는 말이다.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너처럼 좋은 조건을 타고난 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라. 바로 이 한마디가요, 앞으로 벌어질 모든 사건을 닉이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뭐랄까 일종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자, 시간은 천구백이십이 년 여름, 장소는 롱아일랜드입니다. 이곳은 겉보기엔 똑같이 생긴 두 개의 달걀 같은 섬, 웨스트 에그와 이스트 에그로 나뉘어 있어요. 근데 이 두 곳은 이름만 비슷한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두 세계를 상징하거든요. 어떻게 다르냐고요?
웨스트 에그는요, 갑자기 벼락 부자가 된 소위 신흥 부자들이 사는 곳이에요. 돈은 넘쳐나지만 어딘가 전통이나 품격은 좀 부족하다는 평을 듣죠. 반면에 이스트 에그는 다릅니다. 대대로 부와 명예를 물려받은 이른바 뼈대 있는 가문들이 사는 전통적인 부촌이죠. 이 소설은 바로 이 두 세계의 충돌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주인공 닉은 어디에 자리를 잡았을까요? 바로 웨스트 에그예요. 그것도 옆에 있는 거대한 저택과 초라하게 비교되는 아주 자그마한 집을 빌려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저택의 주인이 바로 아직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미스테리한 인물 개츠비입니다. 이 절묘한 위치 덕분에 닉은 두 세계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는 관찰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밤 닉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이웃집의 개츠비가 어두운 밤바다 저편에 있는 아주 작은 녹색 불빛을 향해서 정말 간절하게 팔을 뻗고 있는 모습을요. 이때는 닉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전혀 몰랐죠. 하지만 이 이미지는 소설 전체를 관통하는 개츠비의 거대한 꿈과 열망을 보여주는 첫 번째 단서가 됩니다. 자, 개츠비에 대한 궁금증은 잠시 접어두고 닉은 이스트에그의 세계로 처음 발을 들입니다. 사촌인 데이지네 집에서 열리는 저녁 식사에 초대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 저녁 식사 자리, 겉보기엔 완벽하고 화려했지만 사실은 그가 들어선 세계가 얼마나 위태롭고 공허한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계기가 됩니다. 저녁 식사의 주최자는 닉의 사촌 데이지와 그녀의 남편, 엄청난 부자이자 거만한 성격의 톰 뷰캐넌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엔 냉소적인 매력을 가진 프로 골퍼 조던 베이커도 함께하죠. 겉으로 보기엔 정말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들의 대화와 눈빛 속에는 뭔가 아슬아슬한 긴장감이 계속해서 감돌고 있었습니다.
특히 데이지가 자신의 어린 딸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딸이 바보로 자랐으면 좋겠어. 예쁘고 작은 바보 말이야. 정말 소름 돋는 말 아닌가요? 여자가 똑똑한 것보다 차라리 바보인 게 더 행복한 세상이라니. 대체 그녀는 어떤 삶을 살고 있기에 저런 말을 하는 걸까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완벽해 보였던 가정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저녁 식사 도중에 톰에게 전화가 걸려오는데 바로 뉴욕에 있는 그의 정부였던 거죠. 모두가 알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는 그 비밀 때문에 식사 자리는 순식간에 어색한 침묵에 휩싸입니다. 닉은 그 순간 이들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추악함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화려한 파티가 끊이지 않는 웨스트에그와 이스트에그, 그리고 기회의 도시 뉴욕. 그런데요, 이 화려한 공간들 사이에는 모두가 애써 외면하는 곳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재의 계곡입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공장에서 나온 재와 먼지로 온통 뒤덮인 황량하고 어두운 곳입니다. 재즈 시대의 화려함 이면에 가려진 가난과 절망, 그리고 도덕적 타락을 상징하는 공간이죠. 그리고 바로 이곳에 톰의 정부인 머틀이 살고 있습니다. 마치 화려한 꿈이 만들어낸 어두운 그림자처럼요.
결국 이 위태로운 관계는 폭력으로 터져 나옵니다. 뉴욕에 있는 아파트에서 머틀이 톰의 아내 데이지의 이름을 입에 올렸다는 이유로 톰이 그녀의 코를 부러뜨려 버린 거죠. 교양 있는 신사인 척하던 그의 겉모습 아래에 숨겨져 있던 야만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정말 끔찍한 순간입니다.
자, 이렇게 추악한 현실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바로 옆 웨스트에그에서 매일 밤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미스테리한 백만장자 제이 개츠비의 저택에서 열리는 그 유명한 파티죠.
수백 명의 사람들이 매주 그의 파티에 오지만 신기하게도 파티의 주인인 개츠비가 누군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가 사람을 죽인 암살자라더라 아니면 독일 스파이였다더라 온갖 기괴한 소문만 무성할 뿐입니다. 개츠비는 그저 하나의 신화 같은 존재였던 거죠.
금주법 시대인데도 샴페인이 강물처럼 흐르고 최고급 오케스트라가 밤새도록 음악을 연주하는 이 엄청난 파티의 한가운데서 거의 유일하게 정식으로 초대받은 손님인 닉은 계속해서 궁금해합니다. 대체 이 모든 걸 만든 제이 개츠비라는 사람은 누굴까? 그의 정체는 도대체 뭘까?
그리고 마침내 닉은 그 미스터리의 주인공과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정말이지 너무나도 뜻밖이었죠. 닉이 개츠비에게서 가장 먼저 발견한 건 바로 그의 미소였습니다.
작가는 이 미소를 이렇게 표현해요. 마치 세상에서 당신을 가장 잘 이해하고 전적으로 당신 편이라고 말해주는 듯한 일생에 몇 번 보기 힘든 그런 미소였다고요.
온갖 흉흉한 소문의 주인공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닉 앞에 나타난 개츠비는 그냥 젊고 예의 바르고 어딘가 조금은 긴장한 듯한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주 담백하게 이렇게 말하죠. 내가 개츠비입니다.
자, 개츠비의 정체는 밝혀졌지만 진짜 미스터리는 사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는 대체 왜 이런 어마어마한 파티를 매주 여는 걸까요? 그 해답은 나중에 조돈 베이커를 통해 밝혀지게 됩니다. 개츠비가 그녀에게만 털어놓은 놀라운 비밀이었죠.
모든 이야기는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십칠 년 가난한 젊은 장교였던 개츠비는 상류층 아가씨 데이지와 운명적인 사랑에 빠져요. 하지만 전쟁 때문에 둘은 헤어지게 되고 그를 기다리던 데이지는 결국 부유한 톰과 결혼해버립니다. 그리고 오 년 뒤 엄청난 부자가 되어 돌아온 개츠비는 바로 그 데이지의 집 건너편에 이 거대한 저택을 사고 혹시라도 그녀가 파티에 찾아올까봐 매주 이 화려한 파티를 열었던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모든 것이 오직 데이지 한 사람을 위한 거대한 무대였던 거죠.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집니다. 개츠비가 매일 밤 그렇게 간절하게 팔을 뻗었던 그 녹색 불빛. 그건 바로 바다 건너편 데이지의 집 부두에서 깜빡이던 불빛이었습니다. 그에게 그건 단순한 불빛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의 유일한 꿈, 잃어버린 사랑, 되찾고 싶은 과거, 바로 그 모든 것이었죠.
그래서 개츠비는 닉에게 접근했던 겁니다. 닉이 데이지와 사촌지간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의 계획은 이거였습니다. 닉이 데이지를 자신의 작은 집으로 차를 마시러 초대하면 자기는 우연히 들러서 오 년 만에 데이지와 재회한다는 거죠. 모든 게 철저하게 계산된 계획이었습니다.
개츠비는 잃어버린 과거를 되찾겠다는 단 하나의 꿈을 위해서 이 모든 거대한 세계를 건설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돈으로, 노력으로 지나가버린 과거를 정말로 되돌릴 수 있을까요? 그의 위대한 꿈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진짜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